안녕하세요. 친절한 닉의 채널 카닉입니다. 오늘 알아볼 것은 바로 언더밸류입니다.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물건을 구매하는데 한국에서 구매를 하는 것보다 해외 직구로 구매하는 것이 더 저렴해서 많은 분들이 직구를 하는 추세입니다. 그 소비자 심리에 발맞추어서 많은 회사가 해외 직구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요즘은 그냥 인터넷 쇼핑몰에서 배송기간이 2주가 넘어가는 다양한 제품들을 확인할 수 있죠. 바로 복잡한 해외 직구 방법을 대신해서 결제를 해주고 수수료를 받는 업체들이 있죠. 하지만 사실상 해외 직구 방법은 어렵지도 않고 가이드를 보면 매우 간단하지만 많은 분들이 복잡하다고 생각하고 넘기죠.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일단 모든 업체가 그런 건 아니지만 해외에서 판매하는 제품을 거의 2배, 3배까지 가격을 부풀려서 말도 안 되는 수수료를 받아가죠. 참 적당한 수수료도 아니고 너무 많은 가격을 부풀리는 걸 볼 때마다 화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제가 이전에 리뷰한 i200 TWS만 비교를 해봐도 한국과 직구가의 가격이 매우 많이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세금을 안 내는 가격대의 제품들이고 우리는 직구를 할 때 관세와 부가세를 지출합니다. 어떻게 지출이 되냐? 미국에서 직구를 할 때는 200달러 초과, 그 외 국가에서는 150달러 초과인 제품들이 관세와 부가세가 부과가 됩니다. 물론 전자제품이나 다른 제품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이것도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마음에 드는 시계가 350달러에 팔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돈으로 대략 42만원의 시계는 관세와 부가세를 포함해서 51만 5천원 정도에 구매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떤 쇼핑몰에 들어가니 51만 5천원 이상으로 판매해야 되는 이 제품이 그냥 45만원에 팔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문제가 생겼는데요. 이 회사는 언더밸류를 이용하여서 소비자를 기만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언더밸류란 본래 금액보다 낮은 가격으로 세관에 제품 신고를 해서 세금 신고를 정확하게 하지 않고 들어오는 방식입니다. 즉, 원래 내야 되는 세금을 지불하지 않고 물건을 들여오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 업체 또한 수수료를 받고 소비자에게 구매대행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이지만 누가 봐도 세금을 포함하지 않는 것과 같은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회사가 법을 어기는 거지 저랑은 상관이 없지 않나요?
아니요, 상관이 있습니다. 이 회사는 제품을 구매할 때 자신의 명의와 자신의 통관번호를 이용해서 구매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구매란에 개인 통관 부호 번호를 입력해야지 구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품을 구매할 때는 결국 구매자 본인이 법을 위반하는 것과 같은 구조로 되어 있죠. 만약 세관에서 세금을 내지 않았다고 걸리게 된다면 그 즉시 그 제품은 반송이 되거나 세금에 대한 비용을 그 즉시 지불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건 정확한 내용은 아니지만 세관에서 걸릴 경우 블랙리스트에 올라서 어떤 제품을 직구할 때마다 세관에서 배송한 제품을 열어보고 검수를 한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누군가 본인 제품을 열어보고 손해를 탄다는 건 그렇게 좋은 일은 아니죠. 그래서 해결 방법이 무엇이냐면 구매자가 세금을 정확하게 지불을 한다고 적혀 있는지 확인을 하거나 아니면 아마존과 가격을 비교해서 판매자가 세금이 포함된 가격으로 판매하는 것인지 정확하게 확인을 하시고 구매대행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친절한 닉의 채널 카닉이었습니다. 그럼 유바!
카닉의 추천 영상은 이쪽에, 카닉의 최근 영상은 이쪽에, 그리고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